시월 달부터 사양을 하면서 어, 처음에는 이제 구월 중순부터 이제 월동 사양을 하면서 시월 중순에 예, 모두 끝내고 그랬는데요. 그때 당시에 벌량이 얼마냐면 보통 칠 매, 칠 매의 벌량을 가지고 월동을 납니다. 월동을 나서 봄벌 깨울 때 축소를 하다 보면 사 매 내지는 오 매가 나오죠. 그래서 경기도 쪽에서는 사 매 내지는 오 매 가지고 어, 월동, 아, 저 봄벌을 시작을 해야 남쪽 벌하고 같이 예, 터질 수가 있고, 또는 아카시벌 자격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북쪽에 추운 곳에 있는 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고요. 남쪽에 계신 분들은 제가 작년에도 어, 여러분들께 동영상 올려, 올려드렸지만 시월 일일 날도 분봉을 했어요. 신앙 가지고 시월 일일 날도 분봉했는데 시월 일일 날 분봉해 보니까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밖에 성공이 안 되더라. 지금 산란하는 거 보면. 그러니까 시월 달까지는 예, 분봉이 어렵고, 음, 아무리 저게도 구월 중순 이전에 에, 분봉을 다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추운 곳에서는 칠매 월동을 한다 했죠. 남쪽에서는 그러면 얼마를 월동, 월동을 하느냐? 남쪽에서는 여러분들이 사 매, 사 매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보여드리다시피 지금 현재 만상이 됐죠. 조금 빨리 키우고 싶다 그러면 한 오 매 정도면 여러분들이 월동이 충분하고 남쪽에서는 벌 키우기가 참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오 매를 맞추려면 어, 월동 전에 에, 월동 먹이 주면서 오 매를 맞추려면 여러분들이 몇 장이나 그 소리를 넣어야, 넣어야 될까요? 예, 북쪽 같은 경우는 오 매를 만들려면 칠 매나 팔 매 정도 넣었다가 털어내야겠죠. 월동 포장할 때. 그러나 여기는 키우던 자체 그대로, 키우던 자체 그대로 그냥 포장을 합니다. 그리고 봄, 봄에 봄벌에 축소를 하죠. 어, 그래도 에, 북쪽벌 그렇게 많은 양을 가지고 하는 거와 거의 비슷하게 간다. 어, 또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얘기는 아카시아가 보통 이제 오월 오일에서 팔일 정도의 정부의 그, 어, 일 차 지도부터 필 겁니다. 피고 그거를 맞춰서 산란을 최대한 일 차 역풍을 받는 것이 사월달, 이제 사월에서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사월에서부터 사월 이십오일이니까 오늘서부터 이십오일까지 산란하는 것이 이제 최대 일 차 역풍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 저와 같이 무리증소를 하거나 또는 만상이 다 된 분들은 이미 계상을 올려서 그래서 무리증소, 증소를 무리하고 무리하게 소리를 좀 많이 넣고 산란을 최대 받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어, 제가 또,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동영상으로 이제 계상 올릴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린다 했어요. 그 뜻은 무슨, 무슨 뜻이냐면, 에, 지금 현재 만상벌로 다 맞춰놓은 상태에서 아, 일주일 내지는 열흘 후에 봉판이 터져나오면, 넉 장 내지 다섯 장 봉판이 터져나오면, 에, 그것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산하냐면 봉판 한 장에 소, 에, 소비가 두 개씩 늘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넉 장이면 여덟 장이 는다는 얘기죠. 일주일에서 열흘 후에 여덟 장이 또 위로 올라간다. 여러분들께 분명히 확인 시켜드릴 겁니다. 어, 그래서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사월 십이일이나 사월 십삼일까지 계상을 올렸다. 계상은 그 전에 올라가겠죠. 계상은 다 채우고 있더라. 그러면 역봉은 최대 역봉이 일 차지 역봉을 거기서 다 받았다는 얘기죠. 계속 지금 늘어나면서 계속 그, 어, 증수를 해오고.